승환이 바지 입는 거야? 승환이 바지 입어? 잘 입어봐. 아이, 잘 입네. 잘 입어. 승환이 잘 입어. 바지 잘 입어요. 빨리 잘 입어. 그렇게 입는 거야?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잘 입어. 앉아서. 이쁘게. 앉아서 입어봐요. 옳지. 그렇게 입는 거야? 어, 어떻게 입는 거야? 저기 가서 입으게? 거기 앉으게 또? 모냥 내네. 거기 앉아서 입으게? 으차. 됐다. 또 앉자. 어떻게 하는 거지? 이쪽으로 돌려서 해야지. 아이고, 그렇게 입었어요. 잘 입어야지. 엄마가 해준 것처럼 이쁘게. 아이고, 잘 입네. 아이, 잘 입네. 바지 입어. 그렇게, 그렇게. 집에 갈라고? 승환이 집에 갈 거야, 바지 입고? 어? 우와. 아이고, 잘 입었어요. 오치. <laughs> 아이고, 잘 입었네. 아유, 잘 입었네. <laughs> 엄마? 어디 가는 거야? <laughs> 어디 가는 거야? <laughs> 어디 가는 거야? 바지 잘 입었네. 옳지. 바지 잘 입었어.